평화를 빕니다.
아직 좀 덥지만 벌써 여름의 끝자락입니다. 하늘은 점점 높아지고 아침 저녁으로 선선한 바람이 부는 팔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이렇듯 거룩한 우주 질서에 순종하는 자연 앞에서 또다시 숙연해집니다. 그런데 참, 참으로 어수선한 요즘인 것 같습니다. 뉴스 매체들을 통해서 들리는 온갖 선전들의 소란스러움 때문입니다. 시민들의 마음을 어수선하게 만드는 정치 선전은 현 정부 들어서 비열한 방식으로 계속 자행되곤 했습니다만, 이번 목함 지뢰 폭발로 촉발되어 무조건 북한의 소행이니 사과하라고 윽박을 지르다가 이런 식이라면 전쟁도 불사하겠다며 남과 북이 서로 큰 소리를 치는 것을 보며 이건 역시 어떤 정치적인 계산을 담은 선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국정원의 반헌법적인 행위들이 만천하에 드러나면서 현 정부의 도덕성과 정당성에 결정적인 의문이 들기 시작하던 무렵이라서 더욱 그랬습니다. 그런데 제 마음이 정말 두려워지고 섬뜩해진 것은 전쟁을 정말 일으키겠다고 하는 선전전도 아니었고, 이런 소란스러움 때문에 정보기관의 전방위적인 불법 행위들이 덮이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정말 충격적이었던 것은 오히려 이십, 삼십 대의 젊은 세대 상당수가 에스엔에스에 군복, 어, 군복 등 인증사진을 올리면서 전쟁이 나면 나라를 위해 기꺼이 목숨을 바치겠다, 전쟁에 참여하고 싶다라고 했다는 뉴스였습니다. 이런 현상은 저를 전율에 떨게 만들었습니다. 전쟁이라는 카드를 쉽게 내보이는 것은 정부가 특별히 의롭거나 유능하기 때문이 아닙니다. 오히려 외교 문제를 정치의 차원에서 해결할 수 있는 외교력이 정부에 결핍되어 있기 때문에, 그리고 다양한 국내 문제들을 이성적으로 해결할 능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쉽게 전쟁이라는 카드를 꺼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서슴지 않고 전쟁을 운운하는 것은 역으로 정부의 무능함을 증명해 줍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포 세대, 즉 극심한 취업난과 치솟는 등록금과 집값으로 인해 연애와 결혼, 출산을 포기하고 있다는 젊은이들이 그 원인을 진지하게 묻고 해결을 모색하기보다 오히려 정부의 무능함과 부정직함을 덮고 무고한 이들의 생명을 해치는 전쟁에 뛰어들겠다고 쉽게 말하는 것이 한편으로는 이해가 되면서도 대단히 충격적이었습니다. 저는 여기에서 지난 세기에 인류가 경험했던 파시즘의 어두운 그림자를 보게 되었습니다. 가장 악질적인 전체주의 정권들 중 하나였던 독일의 나치는 일 차 세계대전 중에 참전을 원했던 미국 정부가 참전을 반대하던 미국 시민을 상대로 벌인 선전전에서 많은 것을 배웠다고 합니다. 광기에 찬 나치 선전전을 이끈 파울 요세프 괴벨스의 말들을 듣노라면 어떤 불길한 기시감이 듭니다. 거짓말은 처음엔 부정되고 그 다음 의심받지만 계속 되풀이하면 결국 모든 사람이 믿게 된다. 또 이런 말도 했다고 합니다. 언론은 정부의 손 안에 있는 피아노가 되어야 한다. 분노와 증오는 대중을 열광시키는 가장 강력한 힘이다. 민중의, 어, 민중은 단순하다. 빵 한 덩어리와 왜곡된 정보만 주면 국가에 충실한 사람으로 만들 수 있다. 대중에게는 생각이란 것 자체가 존재하지 않는다. 우리는 국민들에게 강요하지 않았다. 그들이 우리에게 위임했고 그들은 그 선택의 대가를 치르는 것일 뿐이다. 정부의 부패와 무능으로 사회 경제적인 불안이 가중되고 통제된 언론을 통해 왜곡된 정보로 혼란이 커지면 대중은 그 원인과 해결책을 이성적으로 성찰하기보다는 손쉬운 해법, 즉 무지한 대중이 되어 호전적인 파시즘에 세뇌되기 쉽다는 말일 것 같습니다. 전쟁은 인간이 범할 수 있는 가장 극악하고 가장 끔찍한 오류이자 절대로 정당화될 수 없는 범죄이고 가장 교활한, 그럼에도 보편적인 사기극입니다. 전쟁이나 전쟁 준비는 절대로 우리의 선택 사항이 될 수 없습니다.
중세 때엔 가톨릭 교회조차 전쟁 범죄의 주체로서 이런 광기를 선동한 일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 세기에는 나치의 반인륜적인 범죄에 대해 비겁하게 눈을 감기도 했습니다. 나치의 선동은 결국 실패했고 오늘날 유럽 교회는 빠르게 쇠락해가고 있습니다. 이제 이천십오 년 오늘 대한민국을 생각합니다. 한반도와 동북아시아를 생각하게 됩니다. 그리고 제주 강정을 바라봅니다. 오늘 들은 복음서 대목은 예수께서 자신의 사명이 무엇인지를 선포하시는 장면을 전해줍니다. 당신 스스로를 예언자로 드러내시며 지금 여기에서 야훼 하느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이사야 예언서의 구절을 들어서 선포하십니다. 사회적, 정치적, 물질적, 정신적 가난으로 인해 좌절한 이들에게 기쁜 소식을 전하고 온갖 억압구조에 의해서 몸과 마음이 구속된 이들에게 해방을 선포하며 풀어주고 자유롭게 눈을 뜨지도 못하고 입에서 언어를 빼앗긴 모든 이들에게 언론과 양심과 표현의 자유를 되찾아 주어라. 요즘 말로 하자면 이것은 예수의 커밍아웃입니다. 자신이 누구인지, 어떤 영감을 받아서 어떤 메시지를 살아갈 것인지를 숨기지 않고 모두 앞에 드러낸 것입니다. 요한복음서 육, 어, 요한복음서는 육 장에서 예수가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빵입니다. 누구든지 이 빵을 먹으면 영원히 살 것입니다. 라고 커밍아웃 하셨을 때 많은 제자들이 그 말씀을 거북하게 느끼면서 스승을 떠나갔었다고 전합니다. 오늘의 복음서 장면에서도 역시 같은 반응이 청중에게서 나옵니다. 하느님의 뜻이 사실 무엇인지를 선포하는데도 사람들은 듣기에 거북해서 심지어 예수를 벼랑에서 떨어뜨려 하느님의 말씀을 제거하려고까지 합니다. 하지만 실상 벼랑 끝에 몰려있는 것은 대중 자신이었습니다. 그리고 결국 그들은 기원 후 칠십 년에 로마 제국에 의해 멸망을 맞이합니다.
오늘날 한국에서 벼랑 끝에 몰려있는 대중도 이와 비슷한 것 같습니다. 스스로 억압을 받으면서도 동시에 자신들 내부를 억압하는 역설에 빠져있는 것 같습니다. 정말 책임져야 할 사람들, 진정 탓이 큰 사기꾼과 역사의 죄인들은 논의에서 제외되고 억울한 민중들만이 전쟁과 죽음의 위협에 떨면서 사기꾼들의 요청에 모든 것을 내어주는 것이 오랜 시간 동안 세뇌된 우리 사회의 현실인 것 같습니다. 이런 현실에서 예수께서는 하느님의 예언자로서 단호하게 선언하십니다. 하느님은 그 무엇보다도 그 누구보다도 가난한 이들의 해방을 바라신다고. 아버지 하느님은 소외된 모든 가난한 이들의 해방, 모든 이의 생명과 평화를 원하시며 모든 억압받는 피조물과 운명을 같이, 같이 하실 거라고 말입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예수께서는 이것이 당신의 소명이며 이 소명을 위해서 기꺼이 목숨을 내놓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그리스도의 정배이며 지체인 교회의 사명도 바로 여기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해방을, 해방과 평화를 위해서 모든 억압받고 소외된 이들과 연대하고 가난한 이들 편에 서서 끝까지 운명을 같이 하는 것이 예수의 운명이었기 때문입니다. 평화를 향한 우리의 투쟁과 기도야말로 권력을 쥔 이들과 사회 기득권자들의, 사회 기득권자들이 유발하는 광기를 씻어내는 해독제이며 잠들어 있는 많은 교회 구성원들을 위한 각성제입니다.
아멘.
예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생명과 평화를 위해 기도하고 연대하며 실천하는 이들은 복됩니다. 그들은 하느님의 딸들이며 아들들입니다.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며 그들을 통해서 실현되기 때문입니다.
아멘. 아멘.